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기에 지금 이 자리에 함께 모여있는 것이겠죠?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들을 말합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믿음의 기초로 하면서 예수님의 삶을 본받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더 알아가기 위해 노력합니다. 주일, 수요일에 이렇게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도 듣고요. 매일 새벽에 나와 열심히 기도도 하시고 또 신앙 강좌도 듣고 배우고 또 개인적으로도 말씀을 보면서 내 영혼의 풍족함과 지혜를 얻기 위해 노력합니다. 여러분, 그 노력의 결과로 우린 예수님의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바로 아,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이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하나님께로부터 출발된 사랑임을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죠. 제가 어렸을 때 말씀송으로 많이 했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어떻게 시작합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는데 그것은 노아 때처럼 이 땅을 심판하기 위해서, 이 땅을 쓸어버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세상을 사랑하셔서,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보내시면서 또 그 이유를 십육 절 후반부에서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어떻게 되지 않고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바로 이 사실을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어떤 삶을 사셨습니까? 예수님께서 공생애 시작 전에는 스스로 광야에 나가셔서 금식하시면서, 그래, 너희들도 삶에서 이런 시험을 받을 거야. 어떤 시험인가요? 물질의 시험, 또 명예의 시험, 권력의 시험, 이런 것들이 다가올 거야. 그럴 때는 지금의 나를 보면서 꼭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랄게. 그 극한의 상황에서도 받는 시험들을 다 말씀으로 이겨내시며 우리도 이겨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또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는 많은 표적과 이적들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도 불어넣어 주셨고, 또 무지하거나 오만한 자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가셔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신비도 알려주셨고, 또 소외당하고 힘없고 아픈 사람들에게는 먼저 다가가셔서 그들을 위로하고 치유하시는 기쁨의 순간도 맛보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이라면 꼭 기억해야 할 일이죠. 십자가에 달리시면서까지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셔서 지금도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된 십자가 구원의 사건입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예수님의 이런 모습들, 여러분들도 머릿속에 다 갖고 계시죠? 자, 그런데 이런 예수님의 삶의 가장 밑바탕에는 뭐가 있다고요? 사랑. 우리를 향한 사랑이 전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전반적으로 다 살펴봐도 이 사랑이라는 가치를 빼면 도저히 설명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은 어떻게 저렇게까지 하실 수가 있지? 어떻게 우리를 위해 저렇게 죽음을 택하실 수가 있지? 사랑하니까. 바로 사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랑을 기독교의 가장 큰, 큰 가치로 여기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배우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 배움의 가장 큰 결실이 무엇일까요? 배움의 가장 큰 결실은 내 삶에서 배운 것이 잘 활용되고 쓰여지는 것입니다. 즉, 내 삶에서 예수님의 사랑이 드러나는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이겠죠. 그런데 오늘 말씀의 시작을 보니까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이라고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랑의 가치는 당연히 중요하고 귀하기 때문에 우리가 받아들이지만 이 뒤에 나오는 빚이라는 단어에 또 눈길이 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빚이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먼저 부담감부터 느낄 것입니다. 왜냐? 빚은 내가 없는 것을 누군가로부터 받아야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후 일정 기간 혹은 정한 날에 그것을 갚아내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생각하는 빚의 일반적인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이 빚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괴로워하고 또 고민도 하고 목숨까지 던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이 빚이라 하면 조금은 부정적인 생각이 먼저 들 수도 있습니다. 저도 아직 그 학자금 대출이 남아있어서 아직까지 계속 갚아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집을 구할 때 대출, 대출을 받아서 어, 부족한 돈을 은행으로부터 빌리고 이자나 원금을 갚아나가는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 어렸을 때는 외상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요즘은 잘 안 되는 것 같지만, 그래서 엄마가 가서 외상으로 좀 가져와라 그러면 어떤 가게 가서 엄마가 외상하고 가져오래요. 그리고 먼저 물건을 가지고 가고 나중에 이렇게 돈을 가져다 드리기도 했었는데요. 이것도 빚의 한 모습인 거죠. 아니, 그냥 사랑하며 살아라, 그냥 사랑을 베풀며 살아라, 이래서도 됐을 텐데 왜 사랑의 빚이라고 했을까요? 또 말씀에도 언급하듯이 삶의 다른 것들이야 당연히 빚지고 살아가지 않으면 너무나 좋겠지만, 아니 이 사랑마저도 우리가 빚으로 생각하고 그것을 갚아내야 하는 그런 책임감을 갖고 살아가야 하는 것인가? 이렇게 생각하니 좀 마음의 부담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사랑은 좀 편하게 자유롭게 내가 하고 싶을 때 하면 좋을 텐데 왜 빚처럼 느껴야 할까? 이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그래도 우리 서귀포 중앙교회야 그 극한의 코로나 기간 때도 수십억의 빚을 훌륭하게 갚아냈으니 내가 사랑의 빚을 지고 갚고 하는 것 정도야 당연히 잘 하시겠지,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아, 그러면서 이 빚, 빚이라는 것이 과연 어떤 특징을 갖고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빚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누군가로부터 돈이나 물질을 빚졌거나 혹은 어떤 도움을 빚졌거나 했다면 그 사실을 내가 잘 기억해야 갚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억하지 못해서 그 시기를 놓쳐버리거나 혹은 갚지 못하거나 아니면 모른 채 해버리거나 한다면 정말 곤란한 문제가 생기게 되겠죠. 물론 기억은 하고 있지만 아, 제가 피치 못할 사정 때문에 갚지 못했어요, 이런 경우도 있겠으나 중요한 것은 그것을 내가 기억하고 있느냐 기억하지 못하느냐, 바로 이 차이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빚은 행동하고 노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내가 노력하고 행동을 해야만 그 빚을 갚아나갈 수 있습니다. 뭐 작게 본다면 나를 위해서 빚내준 것, 뭐 도움에 대한 어떤 감사의 말이라든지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빌려주셔서 감사해요, 뭐 문자, 전화가 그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아, 그래도 내가 잘 빌려줬구나, 내가 잘 도와줬구나, 이런 보람을 줄 수도 있는 거고요. 더 나아가서는 내가 빌린 그 물질들에 대해서 그것을 다시 마련하고 갚기 위해서 내가 열심히 일을 하는 것. 또 육체적인 도움을 받았다면 우리가 예전에 품앗이 그렇게 하듯이 최소한 내가 받은 것만큼의 도움을 그 사람이 필요할 때 도와, 도와줘야 하는 것. 그런 노력과 행동이 있어야만 빚을 갚아나갈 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기억하고 또 노력하고 행동을 해야만 한다는 이 빚의 특징은 오늘 말씀에 나온 사랑의 빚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적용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바울은 어떤 사랑의 빚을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권면했을까요? 바울은 선교 활동을 정말 열심히 한 사람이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을 만났을 테고 또 그 가운데 감옥을 다녀오기도 했고 또 여러 교회를 다니기도 하면서 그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빚을 질 수밖에 없었겠죠. 물론 바울을 우리가 복음의 빚진 자, 복음의 빚진 자라고 하기도 하지만 그것은 신앙적인 이 표현이고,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그렇게 사역을 많이 하면서 여러 곳 다니는데 그 여러 곳에서 여러 모양으로 도움을 받거나 빚을 질 수밖에 없었을 테지요. 자, 그렇게 바울의 삶을 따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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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보니 결국 바울이 받은 최초의 사랑의 빚은 바로 예수님께로부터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앞에서도 이미 언급했지만 예수님이 보여준 최고의 가치는 바로 사랑이었고 그 사랑이 드디어 바울에게도 다다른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던 유대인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바울이 아니라 사울이었죠. 그리스도인들을, 그리스도인들인 주의 제자들을 대하던 사울의 태도를 성경에서 묘사하는데 살기가 등등하고 위협적인, 이렇게 무섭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모습으로 마찬가지로 여전히 다메섹 도성으로 향하던 사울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엎드러지게 되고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또 이후 구브로에서 사역을 하던 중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지극히 작은 자인 바울이 되지 않았습니까? 바울도 예전의 삶대로 살았다면, 예전의 삶대로 살았다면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며 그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랑 없는 그런 사람이었겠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그 죽음의 길에서 벗어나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 구원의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으로부터 사랑의 빚을 진 바울은 어떤 삶을 살아갑니까? 선교자로서 수많은 곳을 돌아다니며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복음 전달자의 삶을 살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바울이 말하는 사랑의 빚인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직접 만나서 갚아드릴 수는 없어요. 그런데 그 빚진 사람을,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것, 그것이 바울이 빚진 그 사랑의 빚을 갚는 방식입니다. 바울은 그 사실을 깨달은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오늘 우리도 기억해야 할 사랑의 빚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의 빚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 우리 다들 똑같이 빚졌잖아요. 또 개인적으로도 이렇게 신앙생활 하면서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그 사랑의 간증들, 고백들 다들 있으시잖아요. 자, 빚졌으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 했습니까? 기억하고 노력과 행동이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그 사랑의 빚을 기억해야 하고 갚아 나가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행동을 해야겠죠. 자, 그런데 이 사랑이라는 가치는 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혼자서는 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서로 간에 상호작용이 있어야 하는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한쪽만 하는 것을 우리는 짝사랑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건 진짜 사랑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요, 요즘 여러분들 혼자서 그렇게 짝사랑하는 그런 것들이 잘못되면 스토커가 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 팔 절 처음과 마지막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피차, 양쪽 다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피차 사랑의 빚을 지라고 하고 뒤에 가서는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 우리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말하며 살아갑니다. 정말 소중한 가치들이죠. 아홉 가지 열매 무엇 무엇이 있나요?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 온유, 절제. 그리고 거기에 오늘 이 사랑까지 더하면 아홉 가지 열매가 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 사랑을 제외한 다른 열매들을 이렇게 찬찬히 살펴보니까 결국 이 사랑이라는 것 안에, 사랑이라는 열매 안에 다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사랑장, 이 십삼 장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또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고 자만하지 않고 시기하지 않고 등등등. 자, 그래서 우리가 사랑만 잘한다면 우리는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충분히 얻어낼 수 있는 것이고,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이어서 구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십계명의 일부분이죠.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다 뭡니까, 여러분? 이것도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상호작용에서 하지 말아야 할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계명들도 결국은 다 이웃사랑 안에 들어가 있다라고 말하는데, 우리가 이 사랑을 놓쳐버리게 된다면 이런 끔찍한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변, <coughs> 주변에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소위 예수님을 너무나 잘한다고 자부하던 사람들, 그리고 심지어는 교회에서도 저런 짓들을 저지르고 뉴스에 나오지 않습니까? 왜 그럽니까? 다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이 사랑의 빚을 망각해 버렸기 때문입니다. 남을 사랑할 줄 모르게 된 결과물입니다. 그래서 십 절에서 또 말하지 않습니까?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뭡니까? 이 바울 자신의 고백이잖아요. 이게 바울 자신이 예전에 예수님을 알지 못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박해했던 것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말하는 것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요. 내가 예수님을 몰랐을 때는 당신들을 위협하고 죽이려고 했지만 이제 예수님의 그 사랑의 빚을 아는 자로서 어찌 남을 사랑하지 않고 내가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나는 그 사랑의 빚을 선교를 통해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살아가겠습니다. 이런 바울의 신앙적 고백이 담겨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결국 그렇게 사랑의 빚을 갚아나가는 바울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빛을 볼 수 있게 됩니다. 바울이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빛, 교회를 세워나가는 빛, 그리고 감옥에 있으면서도 계속해서 편지 보내면서 권면하고 독려하는 그런 빛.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한 줄기 빛으로 오신 예수님, 그 사랑의 빛이 다시금 바울을 통해서 이러이러이러한 모습으로 세상들에 비춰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이면 제삼십삼 회 파리 올림픽이 이제 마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십칠 회 파리 패럴림픽이 시작되는데요. 다들 올림픽 이렇게 보고 계시죠? 정말 우리 대한민국 선수들의 플레이를 보면 아, 감동도 되고, 어, 어떻게 보면 되게 짠하기도 하고, 어, 어떨 때 보면 뭐 중요한 순간에는 같이 막 이렇게 힘이 들어가기도, 아! 막 이렇게 힘이 들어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다들 그렇게 보고 계시죠? 그런데 저들이 단순히 저 메달을 따기 위해 저 운동을 하는 것일까? 생각해보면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신들이 하는 그 운동을 너무나도 사랑하기 때문에 저렇게까지 열심히 하는 것이고, 또 응원해 주시는 국민들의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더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메달을 따든 메달을 따지 못하든 정말 빛나는 도전이죠.
자, 우리도 예수님의 사랑을 빚진 자로서 바울처럼 또 이 올림픽 선수들, 선수들이 최선을 다하는 것처럼 한번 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 그런데 바울처럼 하려니 또 이 올림픽 선수들이 죽어라 하는 것을 보니까 아, 나는 저렇게까지 못할 것 같은데 와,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십자가에 달리신 그 사랑은 이 모든 인간들, 우리 모든 인간들을 향한 초월적인 예수님의 사랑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그것을 기억하면 되는 것이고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일상적인 사역에서, 사역에서의 사랑의 그 모습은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정도의 그 사랑은 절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군가에게 관심 가져주시고 또 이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다가가 주시고 또 이 사람이 하는 말을 예수님은 들어주셨고 또 필요한 말을 예수님은 해주셨고 또 함께 모여서 같이 식사 나누면서 교제도 하셨고 일상적인 삶에서 우리가 다 할 수 있는 것들이었어요. 그러니 우리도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의 빚을 우리 일상의 삶에서부터 실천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들었으니 이제 무언가를 하면 되겠죠? 네, 다들 잘 아시겠지만 그래도 또 제가 권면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자, 우리 삼 부 예배 오신 여러분들, 어, 우리 성가대를 비롯해서 어, 많은 교우분들 계시죠? 어, 우리 사-, 할렐루야 성가대 또 예배 마치면 이제 연습하러 또 가실 텐데 앞으로도 그 자리가 뭐 힘들거나 수고스러운 그런 자리가 아니라 내가 받은 그 예수님의 사랑의 빚을 기억하면서 다시금 힘차게 영광 돌릴 수 있는 자리가 되도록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또, 어, 예배 자리에 참여한 우리 교우 여러분들, 이제 세상으로 다시 우리 나아갈 거잖아요. 교회와 세상은 다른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을 늘 기억하면서 그 빚진 사랑을 이웃들에게 갚아내는 삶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군인 장병들도 계시는데 우리 부대 가셔도 그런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 장병들 되면 좋겠어요. 여러분 나가셔서 사랑의 말 많이 하시고요. 요즘 더워서 짜증나고 힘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짜증과 불만이 아닌 위로와 격려의 말로 다가가시면서 예수님의 빛이 우리를 통해서 세상에 널리 전해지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빚진 자입니다. 예수님께 사랑을 빚진 자입니다. 그런 우리들이 이곳 서귀포중앙교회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직장에서, 세상에서 그 사랑의 빚을 갚으며 살아갑시다. 그렇다면 우리를 통해 예수님의 빛이 세상에 비추어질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이제 다 함께 일어나서 우리 말씀을 결단하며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름다운 그 사랑, 나를 부요케 하는 사랑, 크고 놀라운 그 사랑, 나를 완전하게 하는 사랑, 바로 예수님의 사랑을, 그 사랑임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그 사랑 노래합시다. 다 표현 못해도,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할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담지 못해도 나 닮아가. 다 표현 못해도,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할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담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 우리 처음부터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다 표현 못해도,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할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담지 못 나 닮아가리라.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그 아름다운 사랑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주님의 그 사랑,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아멘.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예수님, 내가 그 사랑을 알고 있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그 사랑, 삶에서 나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 다 기억하며 살겠습니다. 또 그렇게 살아내겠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다짐하고 고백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그 사랑을 내가 압니다. 주님의 그 사랑을 내가 고백합니다. 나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을 내가 기억하고 또 그 사랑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나에게 보여주신 그 놀라운 사랑, 그 감동적인 그 사랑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가 받은 그 사랑 이상 아버지 하나님 이웃에게 베풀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사랑하신 주님, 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내 몸에 고스란히 새겨져서 그리스도의 향기로 드러나게 하시고 모든 삶의 자리마다 예수님의 빛이 비추어져 이웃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하는 사랑의 빚을 갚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한없으신 사랑과 성령님의 능력과 역사와 돌보심이 사랑하는 서귀포중앙의 모든 권속들 위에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의 빚을 기억하며 그렇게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모든 삶의 자리 자리마다 언제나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